얘들아, 다들 수고했고 푹 쉬어.
그래, 푹 쉬어 다들.
푹 쉬어.
어, 어.
정말 나는 나는 좋았어. 탈락했어. 난 좋았어.
어, 난 좋았어.
빨강 팀의 포탑이
나도 좋았어.
나, 나도. 나도.
어.
하, 롤 쳐볼까? 대회 떨어질 때마다 현타 오네. 아, 프로들 더 현, 프로들은 더 현타 올 거 아니야?
나 이제 챌린저 찍었거든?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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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안녕하세요 맛방님, 혹시 팀 맞추려는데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그 진짜 백크 형님 맞나?
아, 아 안녕하세요.
아예.
자, 자, 예쁜 좀. 야, 잠시만. 어, 재밌겠구만. 좀 잘, 진짜 열, 딱, 진짜 많은 거 안 바라면 열 배, 열 배로만 까주시면.
아, 제가 어제 이백만 원 깠는데 열두 배.
네.
자, 갈게 그러면 한번.
네네. 아, 제발 좀 잘.
그 화면 공유 해놨어요. 이거는 이거만 뜨면 돼요. 요거.
돈, 돈, 돈.
이십억에서 저 백억.
오케이.
저 비피만 뜨면 돼요. 이것만.
제발.
이거랑 이거.
금손, 금손 보여주세요, 제발.
네, 바로 갑니다.
네, 금손 보여주세요.
살짝. 어?
아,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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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첫 액땜, 액땜, 액땜.
아, 첫, 첫 번째 지나간 음.
어, 액땜, 액땜 완료.
아,
아, 아. 자, 자, 제, 그냥 제가 깔까요?
아니, 지금 여기서 타이밍 왔어요.
네. 아, 아. <laughs>
이때 모두 개봉하면 떠요. 잘 봐요.
아, 네. 하면은?
이때 모두 개봉하면 잘 봐요.
네.
그렇지, 금카.
오, 나이스.
어, 뛰는 고강 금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토테백.
나이스.
은카.
오, 나이스.
사십억에서 이백억. 아, 근데 요 정도면 그래도 지금 토, 토테백 두 개.
오, 나이스.
토테백 두 개에다가 일에서 오강에다가 팔강팩 두 개.
아, 네, 진짜 잘 뜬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잘 뜬 거 이거는. 하나씩 까지 말자. 모두 개봉 가야겠다. 그렇지, 금카.
나이스.
마지막. 아, 희원아. 야, 잠깐만.
자, 엄청 잘 뜬 거 아니에요?
이거 존나 잘 뜬 거예요.
어, 나이스, 나이스.
그냥 이거 모두 개봉 바로 팔십억, 사십억. 야, 뭐야?
팔십억 됐다, 뭐야?
팔십억 떴는데요? 팔십억, 사십억 두 개?
대박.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 와.
아니, 아니, 존나 잘 뜨는데요?
어, 은 좋은, 뭔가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예, 무조건 오강이에요?
예, 무조건 오강 확정팩.
와.
제가 어제 여기서 칠백억짜리 뽑은 적 있어요.
헤이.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자, 이비에스 이건 폰테 아닌가? 백칠, 이십이억 팔천.
어, 라페드. 어, 근데 이게 아홉 장이나 있네.
아직 많이 남았어요.
와, 근데 첫, 처음부터 이십이요?
네, 처음에 이십이요.
그럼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으로.
어, 비티비!
어? 어?
잠깐만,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그러니까 느낌 오는데.
나이스! 홈멜스 팔십오!
와우!
오, 나이스!
아, 제발 여기서
어, 제발.
여기서 손 한 번만.
손흥민 아니면은 또 레반?
그러니까 음바페 이상만 뜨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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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백만 맞습니다. 제발 음바페 한 번만. 제발 음바페! 아!
아, 아, 아.
요거는 나 빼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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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억.
어, 메시, 메시, 어, 메시네. 어, 메시 나쁘지.
아, 팔십, 팔십억.
오케이, 팔십오. 오케이, 나쁘지, 나쁘지.
나 빼드, 나 빼드.
평타, 평타, 평균, 평균. 갑시다.
갑시다.
제발, 제발.
갑시다 제발.
뭐야?
아, 하얀색은 무조건 돈나룸마 키퍼. 네, 오십.
아, 오케이.
오! 천사백억, 천. 근데 일곱 배 떴는데 벌써? 잠깐만, 진짜 여기서 손흥민 선수 뜨면 바로 바로 아까 말씀드린 건 열 배.
어, 일곱 배, 어. 대박 한번 뜨겠네. 제발.
레반! 제발! 어? 손흥민! 손흥민! 오카! 왔다! 아!
아, 아, 그래?
일단 백근이 열 배.
어, 근데 육백사십오, not bad.
열 배, 열 배.
아, 인정. 와, 너무 좋다.
게이드 끝!
와.
게임 끝!
아니, 엉크 뜨면 인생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열 배 뽑으면 됐잖아요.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근데 하필 일 칸에. 아, 너무.
아, 존나 아깝다. 운가 떴으면 씨.
아, 손흥민.
와, 씨. 근데 아직 한 장 남았어요.
또 손흥민? 네, 또 손흥민?
또 손흥민? 요즘 평균이 지금 패키지가 일곱 배 정도 떠가지고 여섯 배, 일곱 배인데 지금 열 배 뜬 거면 진짜 잘 뜬 거예요. 지금이다. 제발. 이탈리아 전설 은카!
어, 그러니까.
잠깐!
아까.
와, 잠깐만, 존나 떴는데.
어, 그래. 오, 이, not bad인데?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와.
아, 나 빼내가 존나 뜬 거예요.
그러니까. 이백이십억? 어.
이천이백육십칠억.
와.
열한 배. 우와. 열한 배면, 아, 요즘은 여섯 배 정도 뜨거든요. 진짜 여섯 배, 일곱 배.
근데 지금 열한 배 뜬 거예요.
열한 배 뜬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그 휴대폰 한도 좀 나왔거든요.
피파 비제이잖아. 아, 아, 조금 더 하시려고요?
아, 근데 뭔가 좀 그거지 않아요? 좀 그거.
아, 아, 나쁘지 않긴 하죠. 자, 백크님 본캐 한 번 더. 잠깐만.
어? 레반.
이거 레알 마드리드 쿠르투아 금카!
설마 금카?
와, 어, 오카 배우.
아, 오케이. 그래도 칠십팔 어, 나이스.
아, 이거 챔스니까 오카 맞지? 최대 오카잖아. 오, 육십억.
와, 뭐야? 인작이 뭐야? 어, 너무 잘 떴는데?
오, 챔스니까 이거, 이거, 이거 잘 떴는데 방금?
이 정도면은.
오, 아, 이거 올빼가 좋네 이거.
자, 한 번 더 설마 진짜 하나 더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설마 페리시! 페리시! 오케이! 그렇지! 백억!
어, 뭐야, 저거?
와, 진짜 뭐야! 야!
어, 뭐야?
만화파 그, 금카까지! 아니, 야, 잘, 잘 뜨는데, 여러분들?
너무, 너무 잘 뜨는데?
어, 아, 짤때리 팩인데, 이거.
그러니까, 와, 나이스.
왜냐면 이게 최대 팔 강인데, 말이 팔 강이 잘 안 주거든, 원래.
어, 잠깐만, 너무 기분 좋은데?
이럴 때, 비피로,
야무지게?
꼴깍! 아,
아, 아.
꼴깍! 세 장! 백억! 이백억! 나이스!
뭐, 아, 형, 형, 뭐예요? 어떻게 이백억 떠? 처음 본다, 이백억 뜨는 거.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이백억 뜨는 거 처음 보는데, 뭐야?
아, 존나 잘 뜬 거야, 이거!
아니, 이백억 뜨는 거 처음 보는데, 뭐야? 와, 이백억은 처음 본다. 와, 뭐야?
와, 이백억 대박이다, 진짜. 잠깐만. 자, 이거 채, 무조건 오카 황조팩인데?
유벤투스.
그렇지! 보누치 삼십육억.
삼십육억, 나이스.
아, 진짜 여기서 진짜 음바페 뜨면 레전드인데, 진짜.
음, 음바페 오카?
음바페 오카 뜨면 레전드 아닌가, 진짜? 아니, 무슨 이거. 아니, 유벤투스만 떠, 계속.
<laughs>
됐다. 어, 캡틴인데? 어! 날갈수 아니야, 이거? 와!
나이스!
와, 잠깐만!
어, 뭐야. 아, 라이언도 실화야?
아니, 오백억이 오백억!
와, 실화야, 라이언도. 뭐야, 라이언도 되네?
맨시티! 필 포든! 팔십육억, 그렇지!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헐, 존나 안 뜨는데, 지금?
그러니까, 와, 실화야?
아니, 이게 여러분들 진짜, 나 빠친 거보다 이게 더 좋다니까, 나는. 아, 캡도 이런 거 하나 더 뜨면 안 되나?
나이스.
어, 진짜 캡 나오는데, 잠깐만. 아, 요거 이 리트만에 얼마지? 오, 팔십오! 아니, 하나씩 가야 돼, 여러분들, 진짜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육백오십 질러가지고 얼마 뜬 거지? 전에 얼마 떴지?
총 얼마 떴죠?
얼마, 얼마 떴죠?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
육천오백? 근데 육천오백억이면 못 맞추지 않아요?
어, 수수료 때문에 좀 빠질 수 있긴 해요.
그럼 어떡해요? 근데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니, 그냥 일단 이백만 원 깔끔 충전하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더 이상 충전 안 할게요, 저는. 마지막에 이백하고 이제 팔백오십이거든요, 오늘 지르는 돈. 무려 세 시간 만에 팔백오십 질렀거든요.
예, 좀 많이 지르셨네.
예, 막, 아, 팔백오십 또 지르고 나서 천은 채웁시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예, 진짜, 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번. 진짜 더 이상 안 합니다, 오늘.
아, 그죠, 그죠.
예, 예.
제가 삼백 정도? 근데 아까 여기서 우리 초대박 하나 뜨지 않나? 이백.
아, 여기서 호날두.
어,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이 아까 여기서 호날두 거 여기서. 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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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존나 잘 뜨는데 진짜.
반니스텔로이, 반니스텔로이 뭐냐?
어, 봤니? 자, 이백억. 어, 진짜 이거 진짜 축해라니까 진짜.
이백이십억. 어.
응? 어?
어, 일번, 어? 저, 오카 아니야?
잠깐만, 쿠르투아 이십일 챔스인가 설마?
오카잖아. 어?
와! <laughs>
와! 아, 칠팔억이네.
어, 칠십팔 억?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이스. 근데 여기, 여기, 여기 대박. 여기 대박 인정?
여기 대박 진짜.
진짜, 진짜 마지막이다.
어, 진짜 맞아. 아까 여기서 초대 손흥민 선수 썼잖아요.
준비?
지금 가자!
제발!
음바페! 일단 오카!
오카.
와! 오카! <laughs> 와! 마지막에 개같이 부활.
와, 다행이다.
와, 씨.
아.
와! 아홉 배.
어, 아홉 배, 아홉 배 나 인정, 아홉 배 인정.
아, 진짜 이거 백근이 축, 아니, 백근이 이거 축해요, 진짜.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그래도 본전 뽑았다.
아니.
근데 뭔가 팔백오십 뭔가 느낌 없긴 함, 인정? 딱 천 맞추는 게 천만 클럽 딱 들어가는 거 어때요?
마일리지 오십만 원 더하면 살 수 있네, 바로.
아, 아 그러면은 백오십 하면 두 개 살 수 있어요?
아니, 두 개 못 사요. 이게 그 마일리지가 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럼 이백삼십 하면 두 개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진짜 마지막으로 할게요. 진짜 마지막. 이제 저 더 이상 하, 하면 알려주세요.
백크 님 별풍선 팔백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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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깍꿍 리액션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깍꿍 리액션 한번 보여주시고 기, 기, 기 받아가지고, 기 받아가지고 하겠습니다.
아, 깍꿍 레이션에, 아. 알겠습니다. 깍꿍 레이션 바로 가겠습니다. 깍꿍. 깍꿍.
참 하겠어요, 저.
아, 이제 말 편하게 합시다. 저희 지금 한 여섯 시간 동안 입이 친해졌어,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말 편하게 하자.
어, 맨날 편하게 하자.
오케이.
형, 최근 씨케이 때 이겼다, 패키지 봐. 형, 최근 씨케이 안 봤네. 어! 고레츠카 백억 아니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너무 좋았다.
아, 이게 역시 모두 개봉.
와.
음.
아, 이거 근데 버리는 카드였어?
아, 버리는 카드였는데, 그럼 삼십인데, 저 고레츠카 하나 주네, 백억.
와우.
잠깐만, 일단, 여기는 은가 확정팩. 아까 우리 한 개씩 까다가 그, 호날두 썼잖아, 호날두.
아, 아, 이거 한 개로 가자. 이거 한 개로 가자. 아, 아, 한 개로 가자.
호날두 은카. 하나 더.
벨기에?
벨기에 잠깐만 이거 좀 아쉬운데. 아잘. 어 뭐야? 아 잠깐만 백삼십억.
뭐가 아쉬워요? 뭐가 아쉬워요? 어, 한 개 깐데 이거 실화야?
어려 이거 진짜 뜬다니까 진짜 이거.
휴! 나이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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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샷. 어 똑같이 아잘 아니야?
칠, 칠 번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건
혹시 뭔가 느낌 좋은? 아, 어?
아 뭐하냐 매 클래시.
아, 뭐야? 아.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비에스 잠깐만.
어, 벨기에?
독일에 이거 마테우스 아닌가?
아, 저기, 저기, 저기.
와 <laughs> 진짜 존나 났다. 야 존나 났다. 아니 씨.
나이스!
아,
오!
아 진짜 꼭 우리 하나 찍고 또 가자.
제발.
호나드 이런 거.
한 개. 칠 번?
아 이거 좀 아쉬워. 어 뭐야? 야 잠깐만. 야 씨. 나 순간 다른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야. 잠깐 백삼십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존나 안 되는데. 아니 나 잘못 봤어. 형님 진짜 약 드린 겁니다 형님 이거.
야, 네, 우리 아직 메인팩이 남아있긴 함.
밑에 비비.
인정? 메인팩이 남아있어. 여기서 갑자기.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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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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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Wow, 더블 더블이네. 와우.
약 여덟 배? 존나 뜬다니까 진짜. 씨.
아, 아직 세 개, 우리 main pack 세 개 남았어. 제발, 제발, 제발.
어, 우리 메인백 데려갔어. 제발 어 제발.
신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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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시여.
오 baby please don't go.
제발.
가자. 음바페 왔다. 어 뭐야?
이카, 어, 어, 삼백, 어, 어, 얼마야?
아 예. 삼백오. 야 존나 떴어.
삼백오십.
야야 잠깐만.
정말, 정말 일억, 십억, 삼, 어.
삼백 삼백 삼백오. 이거 뭐야 잠깐.
나이스. 아, 근데 우리 두 개 더 남았어. 두 개 더 남았어.
그래?
한, 한, 제발.
진짜 손흥민 선수 진짜 한 번만. 손흥민 선수
아, 아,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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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
일단 오카.
아, 이카.
어.
아, 그래도.
하.
아, 근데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았어.
이렇게 이렇게. Oh baby please don't go 제발. 한 번만. 쏜 아, 아 브라질. 아 일단 일단 오카. 와! 와 씨발 이거 잠깐만. 야 씨. 와! 와! 아니 너 백크 너 넥슨 직원이야 혹시?
와, 실화야?
이천육백이십 열세 배!
근데 이거 일 조는 안 되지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일 조는?
일 조 찍으려면 얼마 충전해야 돼? 삼백만 더하면 일 조라는데 이거 맞아? 저분 팩트셔? 저렇게 말하는 게?
어, 맞긴 맞지.
삼백? 아니 형, 아니 너무 애매하잖아. 아니 팔천억 뭔가 애매해. 딱 일 조 딱 들어가야지. 맞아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형이 잘 까서 이렇게 하는 거긴 함. 만약에 못 깠으면은 뻥 치고 한 삼, 사백 하고 그냥 그만했을걸?
아니 존나 잘 뜨긴 했어.
아니, 계속 잘 뜨니까 이게 그러니까 잘, 그러니까 지를 때마다 잘 뜨니까 이게 계속 지를 수밖에 없긴 해.
나도 나도 신기해. 나도 이렇게 뜬 게. 아니 박정문 이거 보고 있나 방송? 자, 슬슬 하나 버릴 카드인데 아까처럼 고래치가 이런 거 안 주나?
버리는 카드, 버리는 카드.
어! 밀 아니야? 야 잠깐 백억인데 이거. 와!
아,
야 나이스 백억! 야 덕배까지! 덕배 코너까지! 야 진짜 씨. 야, 야야야 백가 이거 개이득이야.
와, 버리는 카드인데 이렇게 뜬다고? 그러니까 뭐야? 와,
와 씨. 백가 떴던 것처럼.
리버풀.
리버풀 핸더슨 아닌가 이거? 얼마지? 오 그렇지.
오, 예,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가 원했던 거 이런 거 이런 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완전 완전 구십이억. 너무 좋- 어? 뛰는 폼이 좀 남다른데?
오 캡이다.
뛰는 폼이 좀 남다른데?
오 아 잠깐만 이거 좀 싸지 않나 이거?
그래. 오, 백억.
어 그렇지. 그 백억 좋아.
Not bad.
저 나갔다 오기 잘했어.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오케이 요렇게 가자 요렇게. 아 이제 이제 진짜 메인팩 왔다.
진짜 메인팩이다. 제발, 하, 이거, 여기.
개같이 뭐야 가자.
쉣!
Let's go.
쉣!
어! 왔다! 레반도프스키! 오까! 와, 씨! 개같이 부활!
아, 아, 오카까비.
개같이 부활, 일단. 일, 일단 오백 원.
아, 오카까비.
일단 오백 원. 어떡하미?
어, 오카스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레반도프스키.
오카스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아이씨.
오카스 얼마나 좋았을까. 오카스 나.
오칸 육천 원, 육천 원.
아, 나 기절했는데, 진짜로.
와, 진짜, 씨.
아, 오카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야, 여기서 진짜 형, 저, 자, 제발. 아, 제발. 해보자.
우리가 원하는 거 오카야, 오카!
레몬 오카.
첫! 샷! 제발!
제발. 아, 일단, 아, 오카, 제발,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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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
아, 진짜, 씨. 일단, 일단, 오카!
제발, 오카!
오카! 와! 씨발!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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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니, 씨. 아니, 씨.
열한 배! 와, 씨. 와, 진짜. 와. 아니, 이게 이렇게 잘 뜨는 거 처음 봤어, 진짜. 근데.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